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1일 서든어택 다양한 이벤트 중 두 가지 이벤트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제니스 출입증인데요. 아마 궁금해하셨을 것 같아요. 저번 주에 기준으로 제니스 출입증 20개를 줬었는데 사전 신청하면 주는 이벤트가 있었는데, 그래서 제니스 출입증이 뭐길래 20개를 주는 거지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나왔는데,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상을 보자면은 영구제 밀봉, 500SP, 30만 통합 경험치. 그러니까 일반적인 기존에 있었던 이벤트랑 굉장히 비슷해요. 거기다가 응모권을 받을 수 있는 응모 보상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난이도 보면은 얻기가 굉장히 쉬워요. 출입증 보면은 그러니까 1회 퀘스트 이거는 이번에 나오는 서든 패스에 나오는 해당되는 퀘스트인데 굉장히 어렵지 않아요. 그냥 일반전 2번 플레이하기, 돌격소총으로 8kill 하기, 그래서 어려운 난이도가 아마 아닐 거라고 생각되고, 그래서 그냥 접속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2주 동안 하는 접속 이벤트로 하게 되면 이런 영구제 밀봉 500SP 30만 경험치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벤트 이로 해서 출입증 다 하면 60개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교환 보상으로 50개를 쓰면은 10개가 남죠. 그래서 10개로 원하는 응모 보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사전 신청하신 경우에는 이 20개를 더 준다고 하니까 게이밍 의자까지 더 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 사전 신청한 경우의 경우는 되게 혜택이 많은데, 그냥 오늘 7월 1일 기준으로 접속만 해도 그냥 영구제 일봉 바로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이벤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소소한 이벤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첫 번째 탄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탄수별로 초기화 된다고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번에 1층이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1층이 1월 7일부터 1월 15일까지 이렇게 하는 거고, 아마 2탄도 있을 거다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탄은 7월 15일 이후로 2주 동안 이렇게 비슷한 걸 또 주지 않을까 해서, 2탄은 뭐 줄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비슷한 거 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은 크게 소개할 부분이 없는 것 같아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VIP 포인트예요. 그래서 서든어택에서 VIP 되게 크게 홍보했었잖아요. 이렇게 바뀐다 해서, 그래서 저도 기대 많이 하고 봤었는데, 그래서 이게 기존 멤버십에서 VIP로 바뀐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멤버십 내용을 보게 되면 1시간당 2포인트 얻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데, 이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게 그냥 일반 멤버십 일반 등급의 사람하고 VIP 등급의 사람하고 차이가 별로 크게 나진 않았어요. 경험치 50%하고 그냥 칭호 하나 주고 기간제 한 달 동안 쓸 수 있는 마이건유, 그래서 되게 크게 차이가 없었는데 그걸 조금 개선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보게 되면 500, 100만 포인트까지 최대 이렇게 되게 크게 확장돼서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보상을 보게 되면 뭐 3000 SP도 있고 뭐 300 SP 이렇게 뭐 1회 보상으로 또 추가로 받을 수 있는 뭐 다양한 뭐 혜택도 있고 뭐 플리마켓 수수료 무료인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뭐 혜택인데 약간 기존보다 훨씬 더 좋아졌어요. 기존하고 비교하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졌는데 이게 근데 다 도저히 추천은 드릴 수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보통 이 비율을 보게 되면 보통 이렇게 되면 비율적으로 보면은 비율적으로 보게 되면 아마 이게 정확하게 나와봐야 알겠지만 이 100만이라는 수치가 잘못하면 현금 500만을 달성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VVIP까지 가려면 500만, 뭐 VIP 되는데도 현금 250만 이렇게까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돈 안 쓰고 그냥 간다면 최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24시간 동안, 그러니까 매일 접속하고 24시간 켜둔다고 하면은 35일 동안 겨우 5만 정도 들어올 거다. 그러니까 35일 정도면 한 플래티넘? 잖아요. 근데 24시간 켜두는 <laughs> 약간 그 전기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별로 추천은 못 드릴 것 같아요. 뭐 이게 100SP에서 뭐 짜잘한 뭐 대단한 그건 아니어서 정말 VIP 되려고 이렇게 추천하는 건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는 건. 그래서 뭐 VIP 뭐 특별 상점이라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다음 주에 나오는 거, 이 VIP에서 1, 2 보상을 보게 되면 이 얻을 수 있는 티켓으로 교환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뭐 노블이나 마블이 나와도 아마 그렇게 뭐 크게 이득이 될 것 같지는 않아요. 뭐 250만까지 썼다는데 노블하고 마블이 보통 30만원? 그 정도? 30만원 아니죠. 한 15만원에서 20만원 정도면 하나를 얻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여기까지 오는 게 뭐 250만원 정도면 전혀 이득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전혀 정말 손해 많이 보는 것 같아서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서든 클럽에 대한 되게 기대도 많으셨겠지만 아마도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한 달 동안 하는 거였지만 이거는 뭐 9월 16일까지 하는 걸로 이렇게 좀 약간 세 달 약간 분기별로 하는 걸로 좀 바뀐 것 같은데, 바뀌고 뭐 혜택도 뭐 기존보다 더 좋아졌긴 했지만 저희가 실질적으로 노리는 건 그냥 돈을 안 쓰고 골드까지 한번 생각해보자. 그러니까 뭐 300 SP하고 영구제 탄창 뭐 2개 정도만 얻어보자. 이렇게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플래티넘 얻으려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뭐 24시간 동안 켜두고 매일 접속해도 35일 정도 해야지 하는 건데, 그렇게 너무 힘들게 얻어가지고 플래티넘 얻는 게 별로 그런 도움이 되지 않은 것 같아요. 100 SP라고 해도 이게 80일이잖아요. 35일 만에 얻었다고 쳐도 이게 뭐 4500 SP, 그리고 45만 경험치, 그리고 영구제 밀봉, 이렇게 힘들게 얻는 것보다 그냥 생각 없이 하다가 그냥 어느새 뭐 만 경험치 얻고 뭐 이렇게 다양한 뭐 연구제 탄차 300SP 이렇게 얻고 그냥 이 정도면 얻었다 뭐 이렇게 소소하게 그냥 얻었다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뭐 이게 되게 크게 생각하고 아 이걸 얻으려고 이렇게 어떻게든 해야지 이렇게 달성하는 것보다 그냥 없다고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많이 기대했는데 이번 거는 그냥 많이 넘겼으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서든 뭐 VIP 클럽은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라리 제니스 출입증이 훨씬 좋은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좀 이따가 10시 이후에 한번 그 서든패스 조금 더 확인해보고 그 관련해서 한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